안녕하세요, 태도입니다. 여러분, 이 영상을 보내기 위해서 오늘 또 산에 올랐습니다. 이제 담화가 하루 정도 지났는데 에, 버섯이 조금 굵어진 것 같아요. 지금 나는 것도 있지만 물론. 예. 여러분, 이 영상을 보시면 아, 올해 어느 정도 능이가 날 예상인지 거의 짐작을 하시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, 근데 이건 줄능이 정도가 아니고 어, 거의 어, 능이가 날 수 있는 자리는 거의 버섯이 다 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, 저기 어, 지금 우리가 봤을 때 산을 다니면서 능이가 날 만한 데는 아, 밟기가 조금, 발 옮기기가 조금 두렵습니다. 음, 지금 여러분 지금 보고 있지만 지금 줄능이를 어, 지금 보여드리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쌀이버섯이 있는 곳은 거의 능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예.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겠지만 쌀이가 있는 곳은 거의 능이가 있습니다. 예, 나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딸 정도는 아니지만 음, 지금 엄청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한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발, 밟을 때도 제 발 밑에도 있지만, 예, 밟을 때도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 흥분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아, 정말 너무 좋습니다. 기분이 좋습니다. 내가 아닌 누가 타인이 따더라도 저는 이걸로서, 예, 거의 기분이 만족합니다. 여러분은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 기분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이 낙엽마다, 낙엽 속에마다 이 나오고 있는 이 능이들, 거의 지금 제가 산을 타고 나서 처음으로 보는 이런, 이런 능이는 처음으로 겪어본 것 같습니다. 상상할 수 없는 이런, 아, 카메라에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자연 그대로 움직이지 않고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숨기지 않겠습니다. 그냥 그대로 그대로 놔두겠습니다. 제가 시간이 닿는다면 제가 채취할 수 있겠죠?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시고 가을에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생각 없으세요? 이거 보세요. 너무 좋은 거 보이세요? 너무 이, 이, 이걸 보고 하, 가만히 있으라면 말이 안 됩니다. 너무 감사하고 아름답습니다. 여러분, 이게 줄릉입니다. 줄릉이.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는 이거는 한 무더기라 이래야 되겠죠? 자, 제가 이렇게 찍겠습니다. 예, 카메라를 여기서부터 이렇게 돌리겠습니다. 아, 이 안에까지 이렇게 이렇게 되세요. 이렇게 내려갑니다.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해서요. 예, 어느 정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양이 어마어마합니다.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 이 전체 화면을 보여드리면요. 아, 그 이게 몇 도나 될까요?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 거의 낙엽이 없고요. 어, 한 육십 도? 육십 도에서 제가 좀 서 있기가 좀 버겁습니다. 버거울 정도로 약간 경사가 져 있는데요. 아이고, 경사가 져 있는데요. 예, 이렇게 경사가 져 있는 곳에 이런, 이런 아름다운 일이 있다는 걸. 하. <laughs> 예, 지금 막 나오고 있는 것도 있고요. 예, 이렇게 조금 큰 것도 있고요. 예. 아, 쭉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도 혹시 나지 않았을까 싶은데, 아, 이쪽은 같은 몇 발자국 안 뛰었는데도 에, 능이가, 에, 버섯이 전혀 난 데가 없군요. 이쪽은 안 나는 걸로. 아, 전 모르겠지만 지금 상태로는 한 곳에 줄눈이가 있는 걸로 생각됩니다. 예. 아, 여러분도 시간 나시면 능이를 꼭 딴다는 것보다도 한번, 한번 산을 한번 타보시는 건 어떠세요? 그렇게 위험하지 않습니다. 장화나 아니면 그 보호 장비를 정확하게 하셔가지고 한번 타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그런 식으로 어, 한번 장비를 안전하게 하시고 한번 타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한번 추천합니다. 예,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